자, 여기 넓디넓은 경기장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 24명이 죽자고 서로 싸우는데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야? 대스트리머들의 시대다. 뭘 할 수 있어? 도네를 해. 후원을 해서 도와줄 수가 있어. 야, 시대를 앞서간 영화다. 예를 들면은 이제 내 옆에 동료가 죽게 생겼네. 사람들이 나랑 얘를 전부터 엄청 엮어먹었어. 그럼 어케? 키스를 갈겨. 그러면 도네가 오는 거예요.
그걸 키스라고 함? 키읔키읔.
두클립 저칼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영화 세계를 조금 더 풍성하게, 조금 더 솔찬히 옹골차게 만들어드릴 영화 세계관 내비게이션 두클립 양태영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영화는 헝거게임입니다.
10, 3, 2, 1.
자, 나라가 하나 있어요. 큼직해. 그리고 여기 노른자 하나. 부와 기술, 복지 등등 온갖 영양가들이 총 집합되어 있는 수도가 캐피톨이라는 곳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캐피톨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머지 구역들은 어딘가 하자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나머지 총 12개 구역들이 캐피톨을 둘러싸고 있는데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냐? 얘네가 지들만 잘 먹고 잘 사니까 나머지 친구들이 빡이 쳐 안 쳐? 엄청 쳐! 치니까 어떻게? 뺨 싸다고 한번 쳐봐야겠지요. 다 들고 일어났어. 와 하고 갔는데 어떻게 됐다? 어림도 없지. 바로 그냥 들찍누. 한타가 터져버립니다.
패배.
야, 1대 13을 져버렸네. 어? 저기요, 아까 12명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원래는 13개의 구역이었는데 노른자한테 처참하게 얻어 터지면서 얘넨 아예 지도에서 지워버린 거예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개멋있죠? 어쨌든 이런 상황에 캐피톨이 한 가지 묘책을 내게 되는데 바로 현실 배틀그라운드였습니다. 12개의 구역에서 남녀 하나씩 24명을 데려다가 한 경기장에 몰아놓고 마지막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죽고 죽이는 간접 학살극을 연례 행사로다가 진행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의도는 투명해요. 첫 번째, 캐피톨 외적인 부분. 얘네가 한번 들고 일어났었으니까 계속 위에서 눌러줘야 할 거 아니야. 공포 정치, 이것이가 너와 나의 눈높이다 하는 본보기로서의 취지도 있을 것이고, 두 번째, 내적으로는 사람들 시선을 끄는 거지요. 원래 또 사람들이 삶이 충족되면 어떻게 돼? 내부에서 문제를 찾아내기 시작하잖아요. 캐피톨의 이 대빵 아저씨는 기본적으로다가 사상이 독재라서 혼자 다 해먹고 싶은데 그러면 일단 시선을 돌려야 하니까 보통 이럴 때 무슨 짓을 해? 3S를 하잖아. 3S 뭐예요? 스포츠, 스크린, 섹... 에?
X. Yes. Number one, 스포츠. 야, 진짜 근본, 본질적인 스포츠. 생존도 스포츠야. 오케이, 체크. Number 2, 이걸 또 쇼로 만들어서 스크린까지 장악을 해. 심지어 시청률 제일 잘 나오는 서바이벌 콘텐츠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다가 이건 뭐 보고 싶으면 보세요가 아니라 의무 시청, 무조건 봐야 하는 방송이에요. 체크. Number 3, Yes. 이거는 좀 힘들지. 통제를 못하지. 그런데 또 여기서 얘네들끼리 연애를 한다네. 연애를 하면은 체크. 어쨌든 이렇게 가장 근본 근본 근본을 갖다가 조합해서 나온 게 바로 이 헝거게임 배고픔 놀이다. 요 대빵 아저씨가 사람들 반란 못하게 눈 닫고 귀 닫고 입 닫게 하려고 만든 정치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케이. 대략적인 배경은 알겠고 이 헝거게임의 선수 이하 조공인 선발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지요. 일단 추첨제예요. 가차야 가차. 제비 뽑기로 조공인을 뽑게 되는데 요 유리통 안에 12살부터 18살까지 1년에 한 장씩 나이를 먹을 때마다 이름이 넣어집니다. 그 말은 뭐다? 나이가 많을수록 확률이 늘어난다. 변동 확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또 추가적인 로직이 있어요. 일단 수도, 캐피톨이 아닌 이상 상대적으로 다른 구역의 상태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당연히 굶는 친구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자라나는 아이들 굶지 말아요 하고 내놓은 방법이 자신의 이름을 한 장 더 추가하고 1년치의 식량을 받는 겁니다. 식량이래봐야 뭐 별거 없긴 한데 일단은 줘요. 결국 이 말은 뭐다? 가난한 친구들이 그렇지 않은 친구들보다 훨씬 조공인으로 끌려갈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게 되겠지요. 여기서 뽑힌 남녀 두 명의 친구들은 이제 기차를 타고 수도인 캐피톨로 향하게 되는데 가서도 할 게 또 엄청 많아. 이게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 툭 던져놓고 지금부터 새를 죽여라 하는 단순한 쇼가 아니에요. 조공인이 되는 순간부터 얘네는 강제로 슈퍼스타 꿈나무가 되는 겁니다. 그 외 옛날에 슈퍼스타 K에서도 매 시즌마다 인기 폭발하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지. 목숨 걸고 하는 거 빼고. 자, 서바이벌 프로그램에는 보통 문자 투표 기능이 있지요. 그 평소에는 연락도 없던 친구들이 갑자기 연락 와서 야, 지금 문자로 내가 좋아하는 김춘봉 씨 투표 좀 해줘라 하잖아요. 여기에도 비슷한 시청자 참여형 콘텐츠가 있는데 바로 보급품! 이게 뭐냐면 일종의 후원 시스템입니다. 스폰서라고 불리는 돈이 진짜 많은 양반들이 조공인 중에 마음에 드는 친구 점 찍어놨다가
형, 이거나 발라.
진짜 큰 위기가 닥쳤을 때 정말 말 그대로 보급품을 보내줄 수 있는 슈퍼 채팅, 도네이션, 별풍선 같은 개념인데요. 물론 각 구역의 시민들이 돈을 모아서 보내주기도 하는데 한두 푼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계가 있지요. 뭐 예를 들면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아이언맨이 스냅을 딱 했어요. 그래서 막 죽기 직전이야. 살 타들어가고 난리가 났어. 이게 헝거게임이었다? 지구 반대편 만수르 형이 My God, 내 최애 아이언맨 don't die! 세 살 수루수루 돋아나게 해주세요 하고 마데카솔 같은 거 보내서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뭐 사방에 창이랑 칼이 날아오는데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할 수도 있겠지만 헝거게임에서는 조공인들끼리 죽고 죽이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는 해도 그 이외의 사유로 죽는 경우 또한 많기 때문이지요.
10% from infection, 20% from dehydration. Exposure can kill as easily as a knife.
그 말인 즉슨 스폰서 행님 누님들한테 잘 보여야 한다는 것인데 이게 또 만만치가 않아. 메이플 캐시 샵에서 타니아 클록 같은 거 하나 장만해주고 토크쇼도 출연하고 우결도 찍고
There is this one girl that I've had a crush on forever.
You go out there and you win this thing.
Because she came here with me.
이렇게 대환장 파티를 하고 나서야 드디어 마침내 finally 본격적인 헝거게임 피 튀기는 배틀로얄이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경기장에는 다른 경쟁 조공자들은 물론 온갖 살벌한 함정들, 각종 돌연변이 괴물들까지 도사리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잘 해가지고 마지막 최후 1인까지 살아남는다 라고 하면 평생 죽기 전까지 돈 걱정은 아예 안 하고 살 수 있다고 하지요. 근데 또 우리 캐피톨 대빵 아저씨 눈치 보면서 사리면서 살아야 하는 건 똑같기 때문에 뭐 고달프긴 마찬가지래. 저런. 어쨌든 이런 장대한 커다란 세계관 그리고 게임 시스템 속에서 영화 헝거게임은 출발합니다. 과연 주인공 캣니스 에버딘 그리고 피타 멜라크는 이 처절한 생존 서바이벌에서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매력적인 인물들의 이야기와 영화의 대략적인 스토리는 이 영상 반응 보고 뭐 2부를 만들든 쳐내든 하겠습니다. 조회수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고.
이 영화 인지도에 비해서 생각 이상으로 국내 관객 수가 안 나왔더라고요. 참 신기하지. 총 4편이 나왔는데 총합 관객 수가 340만 정도예요. 뭐지? 내가 물어보는 사람들마다 영화는 알던데. 뭐 보니까 VOD는 물론 넷플릭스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접하실 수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영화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광고 아닙니다. 자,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혹시 요 영화 세계관 설정 신박하다, 두클립이 다뤄줬으면 좋겠다 싶은 영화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조회수가 나와. 에이, 유튜브 족같아.